안녕하세요. 아, 이 규모 보세요, 규모. 장난 아니죠? 그 형제농원, 모란 형제농원인데, 모란 형제농원에서도 이렇게 B동 쪽에 이렇게 코노로 대량으로 이렇게 키우고 그러는 데는 어, 우리 소비자분들은 들어오지를 못하셨을 거예요. 저 또한 처음 들어와 봤어요. 처음 들어왔는데 지금 이 코노와 이런 걸 대량으로 키우, 키우시는 이제 도매로 키우시는 곳인데, 저 이제 소개를 받았어요. 다른 사장님도 소개를 받았는데 알고 보니 <laughs> 제가 동네 지금 원주민으로 지금 아직도 살고 있는 그 동네에서 같이 자라고 자랐던 동생, 동생이 만났어요. <laughs> 너무나 <laughs> 반가운 분을 사장님을 만났습니다. 어떻게 또 이렇게 이런 인연이 되네요. 그래서 이 사실 재배, 도매를 하시는 재배 농가이시기도 하고 또 화분 공방까지 또 운영을 하셔요. 사장님이 굉장히 바쁘시게 사시네요. 어, <laughs> 그런데 오늘은 제가 소개시켜 드릴 거는 어, 코노, 코노 세트 그리고 단품들까지 보내, 보여드릴 건데, 어, 어, 코노 세트를 이제 원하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으셨어요. 이제 그동안 이제 여름, 아직, 아직 여름이죠. 여름인데, 어, 이제 코노들이 분지를 하잖아요. 분지할 때는 사실 판매가 거의 중단된 걸로 알고 있어요. 근데 거의 이제, 음, 분지가 거의 끝나거나 그럴 때쯤부터 이제 코노가 이제 판매가 되는 걸로 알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코노들, 음, 저렴한 가격에 또 세트와 그 다음에 단품을 소개해 드릴 겁니다. 한번 골라보시고, 특히나 세트 같은 거는 빨리 하셔야 될 것 같아요. 빨리 하셔야 득템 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제 코노 세트인데, 어, 육 종인데요. 육 종인데 아이들이 이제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음, 한두, 이, 이두, 어, 그런 건 없어요. 육 종인데 다 군생을 이 두 이상, 뭐 삼 두 막 이렇게 군생을 이루고 있거든요. 이 아이들은 이제 일 번 세트가 됩니다. 일 번 세트.
이 아이 벌써 이제 오두죠? 오두. 하나, 둘, 셋, 넷, 다섯, 오두. 위, 위트버제스인데 이 안수희가 저는 사람 이름인가 했더니 사장님이 어, 지역 이름이래요. 지역. 이게 일본 지역이요?
네네네.
음, 일본에 있는 지역 이름이래요. 안수희. 그래서 일본에서 온 아이인가 봐요. 위트버젠스 오두군생이고요. 자, 블럭은 제가 옆에 볼게요. 그 다음에 우르스프런기아눔, 우르스프런기아눔. 이 모양이 굉장히 진하게 잘 들어가 있네요. 우르스, 우르스프런기아눔. 얘는 이두고요. 아마 얘네들 아마도 그 애플이나 이런 데 보시면은 가격도 한번 비교해 보시면은 훨씬 비싸죠. 이 가격보다 지금.
네네네네. 그럼요.
음, 트런카툼입니다. 트런카툼. 얘는 지금 사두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트런카툼. 자, 이런 코너들이 제가 알기로는 무늬가 진할수록 더 비싸다고.
네네네.
그죠? 음. 그 다음에 옵살모필름입니다. 옵살모필름. 이 아이도 지금 사이즈가 좀 꽤 큰 편이에요. 옵살모필름.
요즘 중국에서 유행, 유, 좀, 네.
음, 맞아요. 어, 이게 작년 한 가을부터인가 이게 되게 굉장히 유, 유행했었어요.
네.
옵살모필름. 그리고 교과에, 고가에도 판매가 됐었고요. 그 다음에 테리, 테리컬러 맞나요?
네네네.
테리컬러. 얘는 한 팔 두 군생?
아니요, 아니요. 여기가 얘, 얘하고 얘하고가 해서 한두예요.
음.
그러니까는 일, 이, 삼, 사두예요.
요, 여기까지?
네네네.
어, 왜 이거 한두 한두를 안 치고?
아니요. 얘하고 얘하고 이렇게, 이렇게가 한 몸이에요. 그래서 얘하고 얘 사이에서 꽃이 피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얘도 펴야 되고, 이제 얘도 피고, 얘도 펴.
아, 어, 이거 아, 아직도 이제 코너 꽃을 볼 수가 있네요.
네. 이제 피기 시작하는 거예요.
이제, 이제부터 이제 가을까지, 네, 테리, 테리컬러입니다.
예, 네네. 팔월, 구월까지 꽃이 펴요. 네.
테리컬러. 그 다음에 이 아이는 테일로리아눔, 테일로리아눔.
네네.
이렇게 얘도 사두군생이죠.
얘는 오두예요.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어, 다수군, 다, 오, 오두군생입니다.
오.
테일로리아눔. 자, 일 번 요 세트는요, 다 군생들이 이루고 있죠. 이 아이는 오만 원에 무료 배송입니다. 빨리 보시고, 어, 세트는 지금 팔 세트가 준비되어 있어요. 그러니까는 빨리 픽하셔야 될 것 같아요. 자, 이제 이 번 세트입니다. 이 번 세트. 이것도 위트버젠스 안수희. 이렇게 군생으로 되어 있고요. 우르스 프롬기아눔. 이것도 똑같은 아이네요. 그래서 이게 이 아이가 조금 사이즈는 큰 것 같아요. 우르스 프롬기아눔. 그 다음에 트런카툼. 이 아이도 오두군생이죠. 트런카툼.
오두 군생 이렇게 블럭으로 사이즈 가늠해 주세요. 옵살모필름. 얘는 왜 세모 모양으로 다 있네요?
어, 옵탈모도 종류가 여러 가지 있어요.
응.
롱굼이라는 아이도 있고, 또, 어, 푸비센스라는 아이, 옵탈모라고도 하고, 옵탈모라고도 하고, 예, 영어 김, 김, 기명하는 분들에 따라서 조금씩, 예.
네. 옵, 옵살모 아니고 옵탈모예요? 옵살모라고 그러죠. 어. 응, 응. 어, 옵탈모필름. 어, 얘는 세모 모양으로 되게 특이하게 생겼어요. 그다음에 테리, 테리컬러. 이 아이도, 이 아이는 그러면 사두가 되는 건가?
네네네.
얘도, 어, 이 아이 사두.
이 아이는 벌써 피고 졌고, 여기 하나 더 피고 있는 거, 꽃이.
어. 예, 이제 꽃이 나오고 있답니다. 테리컬러. 그 다음에 테일로리아눔. 이 아이도 오두 군생입니다. 테일로리아눔. 다 이렇게 무늬들이, 이 아이도 지금 다 무늬가 있는 거예요. 영상에 보일지는 모르는데 다 무늬가 있는 코노입니다. 육 종이고요. 군생이 돼 있는 아이 오만 원에 무료 배송이에요. 이번에는 삼 번 세트인데요. 어, 종류는 같이 돼 있어요. 같이 돼 있어서 근데 모양이나 이런 걸로 좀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위트러버젠 안수희 똑같고요. 우루스 프롱키아눔, 트렁카튬 오두고요. 그 다음에 옵탈모필름, 그 다음에 테리컬러. 어, 이 아이는 아직도 꽃이 피고 있네요. 테리컬러. 이렇게 엄청나게 찢, 찢, 짙은 무늬를 하고 있어요. 테리컬러. 그 다음에 테일로리아눔 오두군생입니다. 이건 삼 번 세트였어요. 자, 사 번 세트입니다. 위트러버젠스, 위트, 위트버젠스 안수희. 하나, 둘, 셋, 넷, 다섯. 그 다음에 우루스 프런기아눔. 오, 얘는 씨도 있다, 씨도. <laughs> 그 다음에 트런카튬입니다. 트런카튬, 옵탈모필름. 그 다음에 테리컬러. 얘도 사두네요. 음, 꽃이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두 개. 그 다음에 테일로리아눔. 테일로리아눔은 다 오두 군생을 이루고 있습니다. 자, 사 번 세트 오만 원의 무료 배송이에요. 자, 이번에는 오 번 세트입니다. 위트버젠스 안수희. 저 이거 사람 이름인 줄 알았는데 지역 이름이랍니다. 우루스 프런기아눔. 어디 갔니? 자, 우루스 프런기아눔 트런카튬 오두네요. 얘는. 이런 것도 지금 트런카툼이 같이 들어가 있어도 어떤 건 오두가 있고 어떤 건 사두가 들어있고 지금 잘 보시면 됩니다. 옵탈보필름 테리컬러. 어우, 꽃이 벌써 너무 이쁘게 펴있죠? 테리컬러. 그 다음에 테일로리아늄 오두군생입니다. 자, 오 번 세트였어요. 자, 육 번 세트입니다. 위트러버진스 오두고요. 우르스러프런키아눔 이두인데 얘는 좀 사이즈가 굉장히 크네요. 지금까지 소개한 것보다. 그 다음에 트렁카튬 오두고요. 옵탈모필름이고요.
트리컬러. 얘는 그러면 몇 두가 되는 거죠?
걔도 사두예요. 여기.
어, 사두? 음, 음, 꽃이 폈고요.
예.
그 다음에 테일로리아늄. 어, 얘도 얘 제일 크네요. 테일로리아늄이. 어. 자, 이 아이는 육 번 세트였어요. 자, 이번엔 칠 번 세트입니다. 위트러버젠스, 안수이, 보루스 프런기아늄, 자, 트렁카튬. 자, 얘는 사두네요. 옵탈모필름이 있고요. 테리컬러, 얘도 사두지요. 그 다음에 테일로리아늄까지 해서 육 종이고요. 다 군생입니다. 옵탈모필름만 빼고 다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칠 번입니다. 자, 팔 번입니다. 위트러버젠스, 안수이, 우루스 프런기아늄, 트런카튬, 옵탈모필름, 테리컬러. 이렇게 얘는 조금 지금 파묻혔는데 사도 똑같은 것 같아요. 얘는 소형종이라서 그렇죠. 어, 얘는 커져요 더?
아니, 아니. 네네.
음, 더 커진대요.
물 주면 커.
지금 물을 못 먹어서 그렇대요. 그 다음에 테일로리아늄, 얘도 엄청 크네요. 이렇게 그래서 팔 번까지. 자, 종류가 다 똑같이 들어가 있는데 이제 모양이나 군생 이런 것도 개수라는 건 조금씩 조금씩 차이가 날 수가 있어요. 그래서 번호를 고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이제 단품들인데요. 단품들도 이제 뭐 다른 데 검색해 보시고, 어, 저렴한 가격이니까 예, 네, 한번 구매해 보십시오. 자, 요거 구 번과 십 번은 마호가니 교배종이에요. 지금 마호가니 교배종인데요. 이렇게 지금 무늬가, 예, 사이즈는 이렇게 돼 있는데 마호가니 교배종 구 번, 십 번 단품으로 삼만 원씩입니다. 마호가니 교배종 단품 삼만 원씩이고요. 자, 십일 번과 십이 번은 스티븐이라는 코너예요. 오, 스티븐. 이 무늬 보세요. 스티븐이라는 코너인데, 자, 사이즈 한 이 센티미터 정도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스티븐. 동그랗게 생겼어요. 스티븐. 이 아이는 하나에 육만 원씩입니다. 하나에 육만 원씩. 자, 이건 아시죠? 우리 젤리 같은 부르게리. 자, 부르게리 한 일 센티미터 조금, 일 센티미터를 좀 넘겨요. 조금 큰. 자, 요 아이는 좀 더 큰데, 이거는 선택하시기 나름인데 이 아이가 조금 더 큽니다. 십삼 번과 십사 번은 부르게리예요. 이 아이는 삼만 원씩입니다. 부르게리 색도 너무나 이쁘게 물들었죠? 얘네들 이제 좀 더 있으면은 좀 빨갛게 물을 들 거예요. 이 아이는 위트버젠스 알알
일사.
칠일사라는 그런 이름을 갖고 있어요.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라는 이름인데, 제가 이게 물을 주면은 더 커질 수 있답니다. 사두, 오두, 오두 군생이네요.
네네.
어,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 십육 번도 오두 군생 위트버젠스 알알 칠일사. 이 아이들은 어, 오만 원씩입니다. 오두 군생인데 뭐 한두 당 뭐 만 원씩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오두 군생 오만 원씩입니다. 자, 이거는, 어, 십칠 번, 십팔 번은 리갈입니다. 리갈. 리갈. 이 아이도 사이즈 꼭 확인해 주시고요. 자, 일 센티미터보다 조금 작아, 작아요. 많이 작네요. 그죠? 리갈. 얘는 원래 이렇게 초록색이에요.
아니요, 이제 삼 년생 된 애예요.
아, 이게 벌써 삼 년생 된 거예요?
네네.
네, 우리가 작은데.
이야, 이게 삼 년생 된 아이랍니다. 리갈. 이 아이는 삼만 원씩입니다. 십칠 번, 십팔 번 리갈 삼만 원씩입니다. 자, 요 십구 번, 이십 번은 스테반이는데, 아, 보이실란가 모르는데 지금 십 도 이상이 들어있대요. 지금 요 아이들인데 껍질이 아직 안 까진 아이라서 십 도 이상인데 지금 잘 안 보이는데 군생을 이루고 있어요. 여기는 저 잘 보이네요. 그리고 적화랍니다. 스테파니 적화 십 도 이상 군생을 갖고 있고요. 이 아이는 육만 원씩입니다. 십 도 이상 갖고 있는 스테파니 육만 원씩입니다. 그 다음에 히라모의 펜세 에이알엠 구오오 디. <laughs> 자, 다시 하라모의 펜세, 하라모의 펜세 에이알엠 구오오 디라는 이름을 갖고 있는 아이인데, 이게 지금, 지금 귀처럼 올라온 거예요?
하라무 에펜세. 네. 네네네.
어, 어,
원래는 이제 귀, 등치가 엄청 커지는 애예요.
어. 여기 보시면, 아이고, 아이고.
음, 귀가 올라왔어.
귀가 두 개가 지금 올라왔어요. 귀가 두 개가 올라온 아이인데, 얘도 비쌀 것 같다. <laughs> 음.
원래 기둥인데, 어, 얘도 삼 년생이라, 어, 예, 근데 이제 삼 년생이면은 아직은 꽃이 오래 필지 안 필지는 확실치 않아서 가격이 좀 저렴해요.
아, 벌써 삼 년 된 아이예요? 응. 어, 네. 그래서 이 아이는 삼만 원씩입니다.
네네.
예. 또 이 아이하고 또 이, 이 아이하고 또 좀 색깔도 조금 다른, 다른 아이예요. 이십일 번, 이십이 번.
보, 살짝 보랏빛.
예, 얘는 또 보라빛을 하고 있어요. 얘는 지금 귀만 좀 보라빛을 갖고 있고요.
이제 물들기 시작할 거예요.
음. 네. 그 다음에 마호가니 아르, 아르,
아르메니아쿰.
아르메니아쿰.
네.
마호가니 아르메니아쿰. 와, 이거 진짜 마호가니 같네요. 이렇게. 얘도 색깔은 더 들지요?
어, 마호가니는 종류가 세 종류 정도 보시면 돼요.
어. 예, 예.
야생 빼고 레드가 있고 그린이 있고 이제 아르메니아쿰이 있다고 보시면 되는데, 레드는 빨간색이고 그린은 초록색이고 얘는 거의 주황색인데 윤감이, 윤감이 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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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네. 주황색. 예.
아르메니아쿰은 윤감이 있어서 더 보송보송한 느낌?
아.
벨벳 느낌?
아, 그, 그 벨벳 느낌. 아, 지금, 지금도 딱 보니까 벨벳 느낌이 나네요.
네네네. 네.
벨벳 느낌이 나는 마호가니 아르메니아쿰입니다. 이 아이는 이만 원씩입니다.
자, 이십오 번, 이십육 번은 크리스찬 세니아눔입니다.
Bilobum 중에서도 어, 좀 고가인 빌로붐이에요.
네. 그죠. Bilobum 중에서도 이렇게 모양이 네모, 네모난 각지고, 각지고, 그 다음에 보라색 라인이 들어간 아이들.
예, 라인이, 예, 라인이 들어가고, 그 다음에 이제 하트 모양도 있고, 약간 털
응. 응.
어, 그러네. 이건 하트
윤감도,
예.
모양이 있네요.
예, 윤감도 있고.
근데 삼 두. 이 아이들은 이만 원씩입니다. 삼 두인데 이만 원씩. Bilobum 크리스찬 세니아눔, 음, 이만 원입니다.
세니 아니움. <laughs>
자, 롤피. 롤피는 많이 들어보셨죠? 네, 롤피. 이 아이도 지금 진짜 소형종이죠. 얘들. <laughs> 소형종이면서, 요, 요 엄청 많은데, 얘.
음, 군생으로 음, 많이 달리는 아이들.
응. 그럼 이거 하, 이거 군생 다 만 원이에요?
<laughs> 네네네.
이거 엄청 저렴하네요.
네네네.
음.
지금 여기 있는 거 다 저렴하게 올린 거예요.
그죠. 어, 요거 롤피는, 어, 이십칠 번, 이십팔 번은 만 원씩입니다. 자, 이제 액, 액티폼 교배종인데요. 액티폼 교배종인데 이게 번개 무늬가 좀 많이 보이시죠? 이런 거. 음, 액티폼 교배종. 군생인데 이것도 지금 색깔이 조금 차이는 있어요.
예.
그렇죠? 이십구 번, 삼십 번 색깔 좀 차이 있는데, 어, 얘도 한 십 도 정도 되겠는데?
여기 나 군생들이 많네요.
어, 예, 군생도 엄청 크네요. 액, 액티폼 교배종 이만 원씩입니다. 자, 삼십일 번, 삼십이 번은 엠젤리케예요. 엠젤리케.
엔겔리키.
앵겔리케.
예, 예, 예.
<laughs> 앵겔리케. 얘는 그럼 이 등인가요?
네네네.
앵겔리케. 이 아이는 이만 원씩입니다. 앵겔리케. 얘도 지금 색깔이 조금 차이가 있어요. 삼십일 번 가고 삼십이 번은 또 색깔이 좀 다른데 작습니다. 이 두씩이고요. 그 다음에 볼쉐. 맞나요? 볼쉐.
네네네.
볼쉐.
어, 얘도 빵떡이 같이 생겼네. 볼쉐. 삼십삼 번, 삼십사 번은 볼쉐.
사 번 만원씩.
이 아이는 만 원씩입니다. 만 원씩. 이렇게 볼쉐 삼십삼 번, 삼십사 번 만 원씩입니다. 자, 삼십오 번과 삼십육 번은 비올라시 플로로입니다. 비올라시 플로롬. 이렇게 삼 두 군생을 갖고 있어요. 비올라시 플로롬. 이 아이들도 어, 이거 만 원씩입니다. 비올라시 플로롬. 저렴한 것부터 한번 처음, 처음 키우신 분들은 이런 저렴한 것부터 한번 구매해서 키워보십시오. 자, 삼십칠 번, 삼십팔 번은 바리안스 리사벨리 아메. 바리안스 리사벨리 아메 삼십칠, 삼십팔. 이 아이도 만 원씩입니다. 자, 이렇게.
안에 동그란 게 딱 찍혔네. 동그란 뭐라고 그러지? 이걸?
그리고 얘는 이제 보라색으로 전체적으로 물이 보라색으로 들어요.
응. 보라색으로 들어요. 입술 같은 게 있긴 있는데 전체적으로 보라색으로 물이 든답니다.
예, 지금. 네네네.
바리안스 리사벨리아에 삼십칠, 삼십팔 번이었고요. 자, 이제 빠가의 서브리즘. 와, 입술, 입술 이거 립스 칠한 거 봐요. 빠가에입니다. 빠가에. 빠바, 빠가에 중에서도 서브리즘이라는 아이예요. 빠가에 중에서도 서브리즘. 얘는 입술이 선명도에 따라 또 가격이 달라지죠.
어, 그리고 이제 얘네, 얘네들은 종류가 여러 종류가 있어요.
음, 예, 예,
파가에서도 야생도 있고, 그 다음에, 어, 브레베라는 애들도 있고, 그 다음에 뭐 일삼칠구라는 애도 있고, 여러 종류가 있어서, 그 중에서 이제 서브리즘에 속하는 거, 얘는 대형종이에요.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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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좀 커져요.
대형종이 더 커질 거예요.
예.
어, 얘는 얼마 정도 됐어요? 몇 년?
아, 얘는 사 년생.
사 년, 사 년 정도 더 큰 거랍니다.
네.
이 아이들은 오만 원씩입니다. 삼십구 번, 사십 번입니다. 자, 우리 단품 코너들은 오만 원부터 무료 배송이고요. 오만 원 이하는 뭐 배송비가 따로 부과됩니다. 주의해 주시고요. 어, 뭐 검색이나 뭐 이런 거 다 해보세요. 해보시고 엄청 저렴한 가격에서 도매 이제 또 하시는 그런 데서 엄청 저-, 저렴한 가격에 내어놓으신 거니까요. 그거 잘 보시고 한번 코노 한번 키우기. 코노들 막 이렇게 분지하고 이런 재미, 또 꽃도 이쁘고 되게 재밌거든요. 이런 거 한번 키워보십시오.